눈도 뭐 살도 떼주고 막 그냥 뼈를 취해 그냥 막 막 다 줘 그냥 막 다 줘 그냥 호빵맨 마냥 머리도 떼주고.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된다.
무조건 안 된다 붙여주세요.
안 된다.
된다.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깻잎을 왜 떼줘요?
깻잎이니까 떼주는 게 아닐까요?
아니, 아니 봐봐. 깻잎을 만약에 두 장이라 쳐. 그럼 두 장을 그냥 먹으면 되잖아. 뭐 설령 짜다고 해. 그럼 밥을 많이 먹으면 되잖아. 그걸 왜 떼주냐고요.
무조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일단.
응.
그러면 만약 여자친구가 그랬다고 하면은 헤어질 거예요?
응? 아, 헤어진다. 헤어진다.
무조건, 무조건 안 된다라고 하셨잖아요.
어, 그치. 무조건 안 돼.
헤어질 거예요?
아, 아, 얘는 논쟁을 이딴 식으로 하네.
그 사랑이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이게 저는 이게 남녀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이 테이블 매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게 포괄적으로.
깻잎 떼주는 게.
응. 그냥 그 사람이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이 나랑 테이블을 함께하고 있던 어느 순간 그 사람이 건강에 나빠질 수도 있어.
테이블의 매너라고 생각해. 그리고 가장 사실 중요한 거는 그거야. 예를 들면 내가 남자친구랑 밥을 먹고 있어. 그리고 내 친구는 맞은편에 앉아 있어. 근데 이건 셋이 함께하는 자리지 우리 둘이 함께하는 자리는 아니잖아. 어, 그러면 둘이 먹지 왜 내 친구를 불렀어? 어. 그리고 솔직히 내 친구가 낑낑대고 있는데 내 남자친구가 떼줬어? 그러면은 내가 얘한테 미안해야 되는 거지. 왜냐면 불러놓고 얘가 깻잎 식사를 잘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체크조차 못했다는 거니까 얘한테 미안해야 되는 거고 얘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거라고 난 생각해.
깻잎을 떼줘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속 테이블 매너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테이블 매너 맞죠? 음. 테이블 매너 맞아요. 그러니까 가족들이나 뭐 동성 친구가 있을 때 깻잎을 못 떼고 있다. 아, 떼줄 수 있죠. 근데 왜 논쟁이 됐느냐? 그냥 사람의 깻잎을 떼주는 게 논쟁이 아니라 이성 친구가 있는데 다른 이성 친구의 깻잎을 떼주는 게 논쟁 이유가 된다란 말이에요. 제 말은. 이성 친구기 때문에 다른 사람처럼 행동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해서 이성 친구에서만큼은 약간 차별점을 둘 수 있는 행동을 할 수 있다 이거죠.
논쟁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게 이 행위 자체를 굳이 구태여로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응.
그러니까 논쟁이 있다는 것 자체가 떼주면 안 돼, 떼주는 건 좀 서운해, 떼주는 건 난 좀 별로야 라고 생각하는 쪽이 있었기 때문에 논쟁이라는 게 발생을 한 건데, 근데 그거를 굳이 구태여라가 이게 된다는 거죠.
응. 응.
그러니까 논리 자체가.
음.
깻잎이 뗄 때 굉장히 이상하게 떼진답니다. 이렇게 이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슥 떼일 때의 그 사이에 내 남자친구와 내 여사친이 이렇게 감, 감정이 오가는 게 지금 꼴 보기 싫으신 거죠?
그 미묘한. 음. 깻잎을 떼는 건 감정이 오가는 거예요. 깻잎 떼줘봤어요. 굉장한 집중력과 그걸 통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사. 이게 약간 손, 두 손 맞대고 있다가 이렇게 앙드레김 이렇게 하는 그것처럼 이런 느낌이랄까? 깻잎 떼는 게?
저는 일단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으로서 밥상머리 교육을 잘 받았기 때문에 일단 한국인의 밥상에서는 뒤적거리는 거를요, 이게 예의가 없다고 판단을 해요.
밥상, 어. 음. 음. 아, 이거 뒤적거리는 거?
네, 그렇죠.
음, 음.
한국인의 밥상에서는 젓가락으로 뒤적거린다거나 숟가락으로 막 찌개를 막 이렇게 한다거나 하면 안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걸 꼴 보기 싫으니까 떼주는 거죠.
음.
막 여자친구가 왜 떼줬어요? 아, 나 그거 꼴 보기 싫어서. 이러면 되죠.
어, 그러면 그 떼주는 걸 받는 사람은 기분이 썩 좋지 않지 않을까?
조용히 말해, 조용히.
테이블 매너일까 과연 이게 애초에.
응.
그러니까 왜냐하면 깻잎이라는 거나 아니면 반찬 응. 문화 자체가 한국에 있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국가의 음식에서 이렇게 누군가 같이 이렇게 떼주고 같이 이렇게 먹고 막 이런 게 사실상 발달되어 있는 데는 한국이 맞거든요.
응. 응. 응.
깻잎을 떼는 그 사람도 아, 여기서 우리는 상, 사랑을 꽁냥꽁냥 나누고 있어.
쉴까 봐. 응.
하지만 내 앞에 있는 친구는 이거 가지고 엄청난 그거를 느끼고 있을 거라고.
응. 걔가 박스지.
이거를 아이, 아이 엔에프피면서 왜 이래.
그거 왜 그러냐고. 아니 근데 생각해봐. 언니 깻잎 세 개 먹을 수 있지?
먹을 수는 있지.
그니까 아니 그니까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깻잎이 다섯 개가 붙었다 쳐요. 그러면 숟가락으로 본인이 하면 돼. 근데 분명히 이러고 있는데 떼줬다는 건 한 두 개 붙었을 거야. 근데 그거 그냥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밥이 조금밖에 없어.
아, 한 그릇 더 시키던지.
두 톨, 두 톨 남았어.
아유.
너무 짜, 두 장은.
그러니까 매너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는 사실 모두가 어 매너 있다.
응.
그 행위는 매너지라고 하는 그 매너가 있는 건데 깻잎을 떼주는 게 애초에 논쟁이 생기는데 그게 어 이건 난 매너 지킨 건데?
응.
이건 매너지라고 말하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제 말은.
나는 이렇게 끝두세. 내 남친구가 떼서 밥 위에 올려줘도 괜찮아.
잠시만.
아니 어차피 떼준 거 내가 손만 이렇게 좀 한 관절만 움직이면 되는데 그게 왜 안 돼?
숟가락이라는 공간은 사적인 공간이야.
그래도 그래도 그는 내 거야.
아니, 그건 입 안에 떠 먹여준 거지.
나는 감정이 있으니까 안 된다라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모두가 감정이 없는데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이거 안 떼주면 내가 오늘 죽어, 이게 아니라면 내 걸 주장하기보다는 내 이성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그냥 여자친구한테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굳이 떼줘가지고 뭘 얻는데 도대체 뭘 얻길래 그렇게 막 계속 떼주려고 하는 거야. 돈도 뭐 살도 떼주고 막 그냥 뼈를 취해 그냥 막 다 줘 그냥 막 다 줘 그냥 호빵맨 마냥 머리도 떼주고 다 떼줘 그냥.
깻잎을 찢는 거는 그 깻잎이 굉장히 미세해서 이렇게 집중력을 한 다음에 이게 이렇게 찢긴다니까요. 이렇게 찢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찢긴다니까요. 깻잎 찢어봤냐고요. 그 야하게 찢긴다니까. 깻잎이 굉장히 <laughs> 이상하다고.
근데 이게 완전 정반대인 게 난 이게 논쟁의 요소인 이유를 모르겠어, 아예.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어.
사실 여사친 남사친 개념처럼 그런, 그런 사람들끼리 만나면 되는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내 남친이다? 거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는 거라고요. 왜 깻잎을 떼주냐고.
어. 근데 이거잖아, 봐봐. 자, 우리.
근데 형 입장은 어쨌든 그 상대방을 배려한다는, 그 여자친구분을 배려한다는 거잖아요.
여자친구를 먼저 배려하자 이거지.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저도 솔직히 여자친구가 싫어한다면 안 해요, 저도. 음, 그런데 그냥 만약에 아, 된다 안 된다를 따지면 그냥, 그냥 극단적으로 막 된다, 무조건 돼, 무조건 해야 돼 이게 아니라, 어, 아니죠.
어, 그건 아니네. 어, 됐다 그러면 됐어. 어, 어, 아니네. 안 할 수 있는 거잖아.
어. 그죠. 형도 근데 여자친구가 괜찮으면은 그 떼줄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여자친구가 괜찮다 하면은?
어, 어.
어, 그건 맞지. 어, 악수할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럼, 되, 그럼 됐네.
뭐, 웃어, 웃어.
그냥 깻잎 논쟁 자체가 있다는 것 자체로 그냥 왜 굳이 구태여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어. 어.
그럼 그런 사람을 만나서 사귀면 되는 거긴 한데 사실은 그런 친구를 만나서 같이 밥 먹으면 되는 거긴 한데 음, 끼리끼리 만나는 게 답이야 진짜로.
응. 응. 그러니까 끼리끼리 만나는 게 답이야.
아, 그건 맞지.
어, 끼리끼리 만나는 게 답인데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건 욕심이긴 한데 난 내 친구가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깻잎에 안 떼이면 두 개 가져가서 그냥 밥에서 먹어.
음. 맞아. 그걸 왜 굳이 막.
이, 이, 그러니까 왜 굳이 막 이렇게 하고 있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어 막 음, 그 상황 자체를 만드냐 마냐의 문제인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그러면 둘 다 어쨌든 여자친구의 의견에 달려있다.
그쵸.
그쵸. 여자친구가 된다 하면 저도 떼줄 수 있는 거예요.
안, 음, 되고 안 된다면 안 되죠.
어, 어, 어.
당연히.
<laughs> 쳐다봐.
그럼 결론은 끼리끼리 만나야 된다.
그럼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이해할 수 있는 그거이어야지.
끼리끼리 만나면 어, 제 비슷한 생각 가진 사람 막 만나고 음,
깻잎을 안 먹는 게 답이야, 내 생각에. 깻잎을 안 먹어야 돼.
음, 음,
그래, 그래. 깻잎,
그게 최종 결론이야, 내 생각에.
음, 음,
깻잎을 안 먹어야 돼.
깻잎은 그냥 쌈으로만 먹어.
응.
음.